자, 그러면 이제 이어서 하겠습니다. 벡터 derivative rule. 어, 벡터의 이제 미적분, 미, 미, 벡터의 미분에 대한 법칙을 좀 설명할 건데, 뭐 새로울 건 없어요. 다 어떻게, 어찌 보면 이제 벡터라는 것도 결국에는 스칼라의 stack이고, 벡터 행렬 곱해봤자 뭐 그냥 다 그 원소로 다 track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다 결국 이런 거 증명하는 거는 그냥 제일 쉬운 방법은 여러분이 이제 투 바이 투 행렬 하나 잡아가지고 그냥 다 써보는 거야. 그렇게 되면 이게 왜 이렇게 증명이 되는지 다 보여요. 그게 제일 쉬운데 결국 증명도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가지고 봅시다. 이런 경우에는 이제 y하고 x는 벡터인데 a가 행렬인 경우죠, 그렇죠? 여기 다 써보면은 이렇게 쓸 수 있지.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제 x를 y를 x로 미분한 게 뭐냐 했을 때 뭐 y, i 여기 한 행 요 놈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이제 이렇게 요 놈이 요, 요하고 얘, 요, 요 놈하고 요 놈하고 dot product인 거잖아. 그렇기 때문에 얘를 이제 x j 번째로 미분하게 되면은 a i j 요것만 나오는 거지. 그거를 그냥 행렬로 행렬로 확장한 게 그냥 이거야. A야. 그래서 A를 그냥 이렇게 쓰는 거고. 간단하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뭐 첫 번째랑 똑같은 경우인데 x가 z의 함수야. 그럼 뭐야? Chain rule 쓰는 거겠죠? Chain rule 써가지고 이렇게 풀면은 그 나오는 거고. 뭐 새로울 거 없습니다. 다음은 뭐냐? 요거는 이제 자, 얘는 이제 이게 스칼라죠? 이 스칼라. 얘네들이 벡터였지만 스칼라인데 어, 우리가 이제 타겟이 여기 있고 그 앞에 계수가 이렇게 붙어 있어. 근데 계수가 y transpose a가 붙어 있지만 얘네들은 y transpose a는 결국 벡터죠. 얘도 결국에는 이제 벡터들의 이제 합인 거고. 아, 그냥 똑같이 한 거를 하면 돼. 여기다 x j 번째 해야 되면 나, 나머지 여기 남고 이게 이 새끼니까 이거 다 펼치면 이게 나오고. 그쵸? 간단해. 또 요거 transpose 하는 거면 이게 어차피 스칼라, 이게 스칼라니까 똑같잖아. Transpose 한 거랑. Transpose 해가지고 y, x, y에 대해서 미분하면 이렇게 나오고. 그쵸? 간단합니다. 간단한데 요게 좀 까다로워요. 요게, 요게. 자, 벡터 derivative rule 사 번 별표 땡땡 치세요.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자, 얘도 스칼라야. 스칼라인데 x transpose a, x, x transpose에다가 a에다가 x를 곱한 거인데 우리가 이거를 뭐라 하냐면은 quadratic formula라고 해요. 왜, 왜 quadratic이냐? X에 대해서 이 차잖아. 응? X가 있고 x가 한 번 더 곱해졌으니까 그래서 이걸 quadratic formula 해가지고 얘가 조금 거시기 합니다. 좀 복잡한데 이것도 이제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이게 알파를 일단 봅시다. 알파를 보면은 요거랑 요거 다 풀어쓰면 이렇게 되는 거겠지? 그럼 얘는 결국 알파는 뭐냐면은 이 각각의 원소에다가 이 뭐냐 이게 A가 에이 일이잖아. 그럼 여기다 엑스 원, 엑스 투 이렇게 곱해가지고 그런 거를 다 더해놓은 거야. 그치? 그래 놓은 걸 다 더해놓은 거니까 얘를 이제 xi, xj, xi 혹은 엑스제이에 대해서 미분한 걸 생각해 보자고. 응? 여기에서 자, 그러니까 쉽게 써보면은 이런 거야. 음.
자, A라는 거는 이제 알, 알파라는 거는 결국 X transpose 에이엑스라는 건데 얘는 어떻게 돼 있냐면은 자, 엑스 원, 에이 십일, 엑스 원, 엑스 투, 에이 이십일, 엑스 원, 엑스엔, 에이 이십일, 에이엔 원, 엑스 원, 엑스엔, 에이엔엔, 엑스엔는 X 뭐 일행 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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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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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다 쓸 수 있겠지. 얘를 이제 다 더한 게 바로 알파라는 거야. 그렇지? 그러면 어차피 우리가 어, 알파를 알파를 x를 대해서 나눌 거니까, x에 대해서 derivative 구할 거니까 얘는 뭐냐면은 결국에는 이거겠지. 알파 아, 라운드 알파에다가 라운드 뭐 x, 엑스 원 쭉쭉 해가지고 round xn round 알파 이렇게 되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럼 얘를 이제 저, 결국에는 이게 맞나? 맞지? 맞아. 응. 이게 gradient니까, 그치? 얘를 결국에는 이 알파라는 건 이거의 전부 summation이잖아. 그러면 여- 예를 들어서 내가 이거를 여기서 내가 라운드 알파 round 엑스제이라는 걸 골라보자. 그럼 엑스제이가 어디에 들어가 있냐? 첫 번째로는 왼쪽에 있을 수도 있고 오른쪽에 있을 수도 있겠죠. 근데 왼쪽에 있는 거는 보니까 왼쪽에 있는 엑스제이들은 같은 행엔 다 똑같은 엑스제이가 있죠. 오른쪽에 있는 엑스제이들은 같은 열에 똑같은 그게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요놈하고 요놈에 따라 가지고 이게 뭐 예를 들어서 x 뭐 k a k j 어, x j x j j j j. 오, 헷갈리네. 아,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헷갈려. 자, 음, 아, 그치. x j j 일 a x 원 x j a j 투 엑스 투 이런 식으로 j 따라가지고 이렇게 있을 거고, 여기서 또 또 이제 뭐 x 뭐 원 a 원 j x j 이렇게 j가 쭉 있을 거 아니야. 그럼 그 j에 대해서 미분을 했을 때 그놈들의 계수는 결국에는 어떻게 나타나냐면은 여기다가 이놈들이겠지. 그러니까 여기에서 xj 계수들은 엑스 원 에이 원 제이, 엑스 투 에이 투 제이, 엑스엔 에이엔 제이일 거 아니야. 여기서도 엑스제이의 계수들은 에이제이 원 엑스 원이고 에이제이 투 엑스 투 이렇게 쭉쭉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결국 얘네들을 이제 다 합한 게 바로 엑스제이의 계수일 거 아니야? 그치? 그리고 이게 한 게 써놓은 게 이거예요. 써놓은 게 이겁니다.
이렇게 써, 써, 써놓으면 이렇게 돼요. xj 계수들은. 그치? 근데 이 엑스제이를 이제 j번째니까 이게 n개짜리 다 팽창해서 써놓, 써놓게 되면은 결국에는 얘는 다 이렇게 x transpose A가 되고 얘는 x transpose A transpose가 되는 거야. 왜냐면은 이제 J, I, J랑 J 이렇게 바뀌었으니까 얘는 transpose 되는 거고. 그래가지고 얘를 뭐 풀어쓰고 이렇게 되는 건데, 자, 이렇게 요렇게 이제 그냥 이렇게만 봐서 잘 모르겠으면은 A를 투 바이 투 행렬을 아무거나 만들어. 그래가지고 직접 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당연히 이렇게 나와요. 그쵸? 그러니까 증명이라는 게 뭐 새로울 게 없고 신기할 게 없고 그냥 그냥 뭐 다 풀어 써가지고 해보고 하는 뭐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summation이 자꾸 나오는데 이런 거 조금 힘들다 하면은 투 바이 투 행렬 써가지고 쓰는 게 제일 직관적입니다. 벌레가 있네. 자, 그다음 다섯 번째는 이제 요건데요. 다섯 번째는 음, 자, 알파가 이제 y하고, 아, 자, Z, y하고 x 전부가 z에 대한 함수야. 근데 그래서 z라는 게 이제 알파에 끼치는 건 루트를 보면은 알파가 먼저 x하고 y에 끼쳤다가 x하고 Z, Z, x, y가 이제 아니, z가 x로 갔다가 z가 또 y로 갔죠. 그 다음에 이제 y, x가 같이 알파로 가는 거니까 이것도 그냥 chain rule 써가지고 이거 요거는 그냥 이제 뭐 z가 먼저 x를 통해 가지고 알파로 가고 z가 y를 통해서 알파로 가니까 뭐 이렇게 쓰면은 됩니다. 요, 요것들은 이제 뭐 앞, 앞에서 이제 구한 거죠. 그죠? 얘들. 그치? 그 다음에 이제 quadratic formula가 있는데 요거는 이제 이게 둘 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건데 요것도 어, chain rule 쓰면 돼요. Chain rule 쓰면은 똑같죠? 근데 여기에서 요거는 모르고 요 엘- 알파분의 x분의 알파라는 거는 우리가 여기서 구했지. 요거잖아, 요거. 그치? 그렇기 때문에 얘도 벌써 벡터니까 이렇게 쓰면 되고 뭐 새로울 거 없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요것만 알면 돼. 요, 얘 알고 뭐 위에 뭐 이거 알 위에 알고 뭐 이거 알고 뭐 이 정도 알고 하면은 돼요. 다 물론 필요 없어. 응? 다 나머지는 다 당연한 소리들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뭐 뭐 하더라? 어, 이것도 이거는 뭐냐면은 음 그래, 이것도 이제 뭐 x transpose a x인데 이게 x라는 게 이제 z의 함수야. 얘도 이제 뭐 얘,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위에 보면은 y transpose a 이거 했을 때 이게 이거니까 여기서 그냥 x랑 바꾼 거잖아. 그래서 그냥 넣으면 돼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별로 안 중요해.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게 제일 중요한 거는 요게 요거랑 이 사 번 네 번째랑 어 그다음에 뭐가 있지? 두 번째랑 네 번째랑 아니야. 아, 첫 번째랑 그다음에 아, 첫 번째랑 세 번째랑 네 번째 이 정도만 알면은 나머지는 다 자연스럽게 유도할 수 있는 거니까 첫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이것만 한번 증명을 따라 써보고 하면은 금방금방 익힐 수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 least square estimator 하는 문제인데 이것도 이제 뭐냐면은 이제 어 이거죠. 어떻게 보면은 어떻게 보면은 뭐 개소리지? 자.
우리가 지금 데이터가 어떻게 돼 있냐면은 이제 타겟 타겟이 이렇게 딱 있어. 타겟이라는 게 있고 거기에 이제 대응되는 매트리스가 있는데 얘네들은 이제 디자인 매트리스 해가지고 뭐 일이 있고 뭐 변수 일이 있고 변수 이 이렇게 변수 n개가 있을 거 아니야? 그럼 얘네들은 이제 다 칼럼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그쵸? 그럼 얘를 이제 매트리스를 봐가지고 우리가 어 이런 거야. 이 결국에는 각각의 열에 어떤 가중치를 줘야지 t에 가장 근사할 수 있냐. 그게 우리가 알고 싶은 거잖아. 그쵸? 그러니까 우리가 하고 싶은 거는 t라는 벡터에다가 이제 이제 우리 데이터를 넣을 건데 거기에다 데이터에다가 어떤 가중치를 넣을 거예요. 가중치. 얘네들은 뭐냐면은 이제 그러니까 이게, 이게 여러분 익숙한 표시를 바꾸면은 y 빼기 뭐 x 베타 이거인데 우리 머신 러닝 책에서는 얘를 t라 놓고 뭐 이상한 파이 이런 거 넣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내가 바꾼 거예요. 그렇지? 근데 얘를 그러니까 우리 여거의 이제 거리를 가장 최소화하는 w를 찾는 게 바로 뭐냐면은 sum of squares를 가장 최소화하는 그걸 찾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우리가 선형대수의 관점에서 얘기하자면은 이 파이라는 게 span하는 어떤 column 그 뭐냐 column space가 있다면은 t라는 게 밖에 있잖아. 그럼 얘를 이제 가장 근사해 가지고 t hat을 구할 건데 이 오차가 가장 최소화되는, 그러니까 여기 직교하는 지점을 구하는 게 하는 건데 그래서 얘를 얘를 이제 전개해 보면은 얘는 이제 뭐냐면은 t 빼기 이제 파이 세, 파이 w의 이제 그거 norm이니까 얘는 이렇게 스스로의 dot product를 이렇게 쓸 수 있죠. dot product를 쓰면은 이제 이렇게 쓸 수 있는, 얘를 전개해 가지고 뭐 하면 이렇게 되는 거니까 얘를 이제 어 음. 아, 이게 이렇게 쓰면 안 되고 얘를 이제 W로 미분을 한 게 set 영 이렇게 하게 되면은 자, 얘 W를 미분해 보면은 얘는 없어지죠. W를 미분하면 이게 남죠. 그쵸? W를 미분하면 얘, 얘가 뭐예요? 얘, 얘가 이거잖아. 이 네 번째 룰. 그치? 요거잖아. 그래서 그렇게 똑같이 쓰면은 되는데 여기서는 뭐야? 이게 지금 symmetric이야. Symmetric. 대칭이잖아. 그치? Transpose랑 자기가 다 같으니까. 그래서 얘, 얘도 어차피 이, 이, 이에다가 이 곱하기 세타, 그러니까 파이 transpose 파이 나올 거고 얘는 그냥 뭐, 뭐 t transpose 파이 나올 거니까 얘를 이제 넘겨가지고 이제 요거에 하게 하자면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이게 뭐냐면은 이제 우리가 이제 계수를 구한 거죠. 계수. 계수를 구한 건데 그게 이렇게 나온다. 이게 이런 결론이 지금 지금 우리 뭐냐 벡터 미분을 통해서 결론 내린 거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우리 선형 선형대 선형대수에서는 이거를 이제 orthogonal projection 문제를 봐가지고 orthogonal projection projection 문제를 봐가지고 W를 이제 세타로 파, 파이로 이루어진 column space에 이제 projection 했을 때 그거를 이제 가장 최소화하게 되는 이제 T를 T hat을 구하는 그런 문제 가보면 또 이제 똑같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거는 제가 이제 올린 이제 선형대수 강의 맨 마지막 부분이 있는데 음, 그건 그냥 한번 읽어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다음은 이제 change of variable. 이것도, 이것도 왜 넣었냐면은 이것도 이제 결국에는 이제 이 Jacobian은 왜 쓰이는지 알고 싶어서, 그러니까 설명하고 싶어서 이걸 넣었어요. 여기까지만 들었으면 사실 뭐 여러분 준비는 끝났습니다. 이 정도까지, 요거까지만 들으면은 이제 뭐 더, 더할 나위 없이 좋고요. 그쵸? 이건 다음 강의에서 들을 겁니다.